안녕. 여러분, 눈 와요, 눈. 눈이 너무 많이 와요. 맞죠? 봤어요? 이제 댓글에 선우랑 브이앱 언제 하시는데 중간에 아마 선우가 올 수도 있어요. 오빠 오늘 왜 이렇게 다정하게 생겼어? 이게 날마다 생김새가 달라져요. 근데 오늘은 좀 그런 편인가 봐요. 또 내일 되면 뭐 싸납게 생겨질 수도 있는 거고. 깻잎 논쟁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? 깻잎 논쟁? 그거 저 알아요. 그거 한 번만 더 댓글에다가 알려주시면 안 돼요? 상황을? 여친, 여사친 같이 밥 먹는데 여사친이 깻잎을 못 떼는데 도와줄 건지 말 건지? 내가요? 내가 떼어주는 거야? 떼어줄 수도 있지. 전 떼어줄 것 같은데요? 아니에요? 옆에 여자친구가 있다고? 뭐 여자친구의 친구인데. 오히려 내 친구였으면 안 떼줬는데 여자친구의 친구가 떼줘야지. 너 내가 다른 아이돌 깻잎 떼어줘도 괜찮아? 그거랑은 다르지. 그거랑은 다르지 임마. 우리도 그거랑 똑같아? 어쨌든 만약에 싫으면 저는 안 할게요. 알았어, 안 떼줄게요. 저였으면 다 정정하겠습니다. 저였으면 전 이렇게 할 거예요. 봐봐요. 이게 깻잎이에요. 이게 깻잎이잖아. 어? 깻잎 먹고 싶어? 꼭다리 떼고 여사친한테 주고 이 깻잎 여자친구한테 줄 거예요. 너는 꼭다리 먹어. 내 여자친구 깻잎 줄 거니까. 입술이 왜 두꺼워진 것 같지? 재현아, 슈스덥 잘해? 저 슈스덥 그거 제가 팬분들이 하는 영상을 봤거든요. 아, 뭐예요? 왜 이렇게 잘하세요? 환상열차 하드모드 그거 어떻게 깨? 그거 하면서 저희가 대는 핑계가 뭐냐면 카드가 안 좋아서 빨리 죽는다. 그거 카드랑 상관없어? 아, 카드랑 상관없어요? 아니 제이콥이 카드가 안 좋아서 그렇다는데. 카드는 그냥 점수용. 타자 800이잖아 하시는데 짧은 글 연습. 저는 심지어 키보드를 어떻게 치시는 줄 아세요? 저 요걸로만 쳐요. 근데 800이 나온 건 난 진짜 그거 짧은 글 연습이라 대단한 거야 진짜. 봐봐, 잠시만. 왼손은 그러니까 내가 막 톡톡톡 이건 아닌데 <laughs> 왼손은 좀 한 세 손가락은 써요. 왼손은 이렇게, 오른손은 요것만 써요. 그러니까 나는 뭐 제대로 된 게 없어. 뭐 젓가락질도 못하고. 재현아, 손 보여줘. 너무 예뻐서 그래. <laughs> 오랜만이냐?
응. 두 달 만인가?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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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야.
뭐 하는 거야?
어.
너 일부러 노렸니?
아니요?
너 놀이잖아.
아 이렇게 아니 여러분 인사를 이렇게 숙이면
너 내가 그런 거 하지 말라 했지.
이게 고민 척하는 여우라니까.
<laughs> 전 에릭이 속살 보이면 속상해요 진짜.
여러분 아, 형이 저는 형이 그런 라임 할 때마다 속상해요.
그냥 기분이 상해요, 그냥.
근데 영재는 언제든지 열려 있어요. 그러니까 항상 영재를 유심히 봐주세요.
아 그러지 마세요.
왜?
I'm the still 타타야 하는 부분 있잖아요.
이제
근데 에릭이가 I'm the 하는데 <laughs> 옷을 여기까지 올리는 거야.
자, 잠깐! 여기서 그 솔직히 일부러 한 거예요, 모르고 있어요.
그 반반이죠.
그래, 그건.
제가 잡진 않아요, 근데.
아, 그러니까 되면 되고 안 되면 말하라라는 느낌?
그쵸? 어쨌든 안 돼요, 어쨌든 돼요. 이게 바지, 만약에 옷을 바지 안에 이렇게 넣어 입었다. 그러면 그냥 이렇게 하는 거고, 만약에 빼 입었다. 근데 이렇게 했을 때 이게 올라간다? 그러면 이제 상관없겠다.
난 상관 않겠다.
그치. 그게 좋은, 그치.
그게 바로 여러분 PRO입니다.
근데 왜 목 끝까지 올리셨어요?
아니, 그건 아니죠. 딱 저는 딱 저는 딱 여기 딱 밑에까지만 눌렀어요.
여기까지 올리는데? <laughs> 아, 그래요?
<laughs> 양눈에 마주쳤는데 이제 한쪽만 이렇게
아, 그랬구나.
그쵸.
윙크해서 마주쳤는데 이게 윙크면 괜찮아요.
윙크면 괜찮아요.
윙크했어요.
윙크는 멋있어요.
호크아이였어요. 여러분 슈스덥 해보셨어요? 주연이 형이 잘 하려나?
이거 해봤어? 환상열차? 환상열차.
사실 제 파트에서 굉장히 많이 고난을 <clears throat>
곰국 먹는 푸우님께서 1등이시네.
곰국 먹는 푸?
네, 곰국 먹는 푸우님께서 1등이세요 지금.
딱 저희 할머님이 처음 스마트폰 사셨을 때 저렇게 터치하셨거든요.
아, 왜 멈췄어? 이거 잠깐만 타임이지? 오!
오, 센스 있네.
좋다.
두 개로 화면을 넘겨버리면은 <laughs> 하지 마세요.
네, 지금 방금 게임에서 방금 다른 어플로 넘겨버렸어요.
그냥 하다가 말아버리네.
아니 이게 넘어가. 선우야, 이제 이 23살 되는데 재현이 가만둘 거냐?
아니요? 어?
그 무슨 소리야 방금?
여보세요?
<laughs> 아니, 방금 뭐 터지는 소리 났잖아요.
잠시만요. 아니요. 전화 왔어.
붕. 팝콘도 못 먹어 설마?
그지? 원래 팝콘 먹는 게 풀렸었다가 이제 다시 또 안 돼.
하...
나는 핫도그 많이 먹었어. 와, 핫도그파 손.
핫도그는 어린애들만 먹는 거예요. 핫도그 먹으면 진짜 너 자막 못 읽어.
게다가 팝콘은 뭔지 아세요? 옆 사람한테 뭔 소리인지 하나도 기억 못 나. 그래서 옆 사람한테
누가 <laughs> 팝콘 이렇게 먹어 영화관에서.
그렇게 먹는 분 많아요. 그렇게 먹는 분 많죠. 느낀 적 있죠. 막 그래서 끝나고 OST 어땠어 하면 OST?
<laughs> 누가 끝날 때까지 먹어 팝콘을.
이거밖에 생각 안 나. 이거밖에 생각 안 나.
난 그 팝콘 딱 느낀 사람이 있어.
이런 거. 학년이요?
아니, 우리 아빠.
아, 아버님. <laughs> 근데 원래 하면서 먹는 게 묘미예요.
아니, 난 항상 수능 만점 잡은 이름이 김선우라고요?
한 분 계시는데 성함이 김선우셔.
남성분?
여성분.
여성분? 너는? 수능
난 빵점자지.
빵점자야.
아, 까비. 같이 딱 김선우끼리 기사 스타일 나올 수 있었는데. 사실 제가 수능 보는 날에 이제 거기서 그냥 막 이렇게 이러면서 문제 풀다가 그냥 시끄러울 것 같아서 그냥 5시간, 10시간 동안 잠만 잤다고 이렇게 수능썰을 푸는 적이 있었는데 수능 만점자분이 성함이 김선우인 걸 보고 그냥 아, 내 수능썰은 그냥 풀지 말걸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.
선우야 키 다시 재봐. 이번에 보니까 180 된 것 같던데. 선우야 키 다시 재봐. 이번에 보니까 180 된 것 같던데.
<laughs> 아, 요즘 내가 사랑니가 아침에 일어났는데 목이 엄청 부어있고 너무 아픈 거야. 침 삼킬 때도 아프고 여기도 근데 보니까 여기 잇몸 쪽도 엄청 아픈 거야.
목이 부어?
보니까 여기가 신경이 연결돼 있어서 막 목도 붓는다고 하더라고. 뭐 너무 무서워서 못 베겠는 거야. 그래서 이 잇몸을 다 없애버렸어 내가.
아, 나 얘 어떡해요?
그냥 그 이빨을 방해하고 잇몸을 제가 다 없앴어요.
네? 아니 네 잇몸이 뭐 슬라임도 아니고 어떻게 그걸 뭐 뗐어요?
그래서 다 없애버렸어.
뭘 어떻게 없애냐?
이렇게 해서 뭐 다 없앴어요. 그래서 아, 사랑니를 뽑는 게 아니라 잇몸을 뽑았어야 되는구나 이렇게 <laughs> 생각을 해서.
저 이거 또 사연 얘기해서 하는 말인데, 저 비하인드 슈트 댄스라고 아세요 여러분?
리빌이지. <laughs>
원더케이에서
와, 그때 사실 그걸 찍으면 안 되는 거였었는데 사실.
슈트, 네, 제가 또 이제 저 한창 활동할 때 그래서 이제 잘 보시면 제가 여기 빵빵 부은, 근데 아무도 눈치를 채시지 못한 것 같아요.
그니까. 난 그게 신기해.
신기하다.
아, 거기도 나가지 않았어?
하시지 않았을까요?
TMI 뉴스?
아유, 그때 그냥 다 나갔어요.
원더케이도. 그니까.
내 노래 온도차와 슈트 댄스와 TMI 뉴스에 다 자세히 보시면 얘가 볼 한쪽이 왼쪽 볼이 탱탱 부었다.
TMI 뉴스.
일십하고 안일십 중에 뭐가 더 기분 나빠요?
읽씹이지 않을까? 근데 저도 읽씹을 많이 하기 때문에 솔직히 기분 나쁜 거나 그러진 않죠. 그냥 별 상관이 없어요.
선우야, 찬이가 너 어릴 때 사진 유출한 거 비하인드 풀어줘.
나도 없는 사진들을 막 갖고 있더라고.
진짜?
나도 처음 본 사진인데 모르겠어.
그거 걔 어떻게 갖고 있어? 누가 어떻게?
품에 올려버렸어. 우리 가문과 어떤 연결점이 있나? 그래서 조만간 그 형을 처리하려고요, 빨리. 이게 더 하다 보면은 뭔가 제 재산과 이런 것들도 위험이 올 수도 있어서.
저도 사실 피어싱을 3개를 뚫었었는데
귀에 두 개 배꼽 하나였나? 그래서 그냥 깜짝 놀랐던 <laughs> 적이 있었어요.
<laughs> 뭐 배꼽이야. <laughs> 이게 진짜 큰일 날이네. 배꼽 아니에요.
<laughs> 상상.
아예 오해하신다고.
그래도 에릭이 뚫겠죠. 암더스틸러 때 까야 되니까.
입술 크기 맞대봐. 맞대면 이제 같이 이제 팀 생활이 어려워져요. 맞대봐 제발 엄마 소원 이러시는 더비분인데 <laughs> 닉네임이 엉덩이죠. 그러니까 취향이 확고하신 거지.
근데 뭐 이해해요. 뭐 개인 취향이 다 다른 거니까. 뭐
현재가 화난 거 본 적 있냐고.
본 적 있죠. 저도 이 방에서 얻어맞았었는데.
아니. <laughs> 얘 이거는 드라마 잘 만들어요. 주량 알려줘. 선우 한 소주 한 3병에서 5병 먹잖아요. 맞죠?
네. 술에 시옷자도 모르면서 무슨 샹그리아 거리고 있어.
<laughs> 너 브이로그 한 번도 안 찍었지?
안 찍었어.
한번 찍어봐.
나 하면 나 작살나.
그러니까 한번 해봐.
해?
그러니까 선우 한번 작살 나는데 3년 걸려요.
네. 23 때문에 형 죽는 거 알고 있어요? <laughs> 내 브이앱에서 얘기했더라고.
왜?
2년 전인가? <laughs> 형이 나 자꾸 툭툭 건드리 장난쳐갖고 23 때문에 형 죽는다 그랬어 내가.
아 진짜로?
근데 얼마 안 남았어요. 빨리 작별 인사하세요 더비들.
살려주면 안 돼?
그건 23 때 상황 보고 아직까지 아니다 싶으면 <laughs> 24으로 바꿀게요.
24으로 바꿔.
근데 max가 25이야. 왜냐면 <laughs> 그때는 나도 살짝 컸기 때문에 날 건드리면 형을 접어버릴 거야. 제일 형이 무서워해야 될 거는 케빈 형이지.
왜?
케빈 형이 점점 몸이 커지고 있잖아. 나는 그 이유를 살짝 알 것 같기도 해. 그래서 얼마 전에 헬스장 들어갔더니 형 사진 보면서 운동하더라고. 그래서 깜짝 놀랐잖아.
이제야!
<laughs> 이거 들면서
이제야! 이제!
와, 나 깜짝 놀랐잖아. 정말 그래서 더비분들께서도 내가 어디 가서 말 못하고 소심하고 어디 친구들이랑 나쁜 일 있어도 계속 쌓아두기만 한 사람이다 하면 현재 형하고 한 2년 정도만 같이 지내다 보면은 몸집도 커지실 거고, 그리고 이제 성격도 굉장히 어디 가서 떳떳하게 자기 주장할 수 있는 아주 멋진 사람으로 성장하지 않을까.
월 1300에 모시겠습니다.
네. 그리고 이제 2년으로 묶어서 하면 7억으로 저희가 할인을 해드려요. 일단 국민이거든요.
입술을 만지지 말고 코카콜라라고 말해보고 나서 정상적으로 말해오세요. 차이를 발견합니다. 코카콜라로 주식 사셨나 보다. <laughs> 입술 만지지 말고가 아니라 원래 입술이 닿지 않게야. 아, 입술끼리 붙이지 않고 코카콜라.
원래 그렇잖아요. 코카콜라 원래 안 붙잖아. 코카콜라. 일부러 속일라고. 와, 형 방금 일부러 그랬지. 안 붙이려고.
김선우 씨, 베란다에 숨어서 학교 안 간 거 풀어달라고.
제가 눈 떴는데 상현이 형이 분명히 깨워서 갔어야 됐는데 눈 뜨니까 제가 다시 잔 거예요. 그래서 9시, 10시가 됐었는데 딱 나갔는데 상현이 형이 갑자기 방 쪽에서 막 나오는 거야. 그래서 제가 베란다에 숨었죠.
무서웠구나.
그지? 형이었으니까. 그래서 베란다에 숨어서 제발 이쪽으로 오지 말아라. 왜냐면 숨어있다 들키면 더 배로 혼나잖아요. 그래서 그때 현재 형이랑 상현이 형만 좀 무서웠죠. 왜냐면 제가 얻어맞았던 그거 <laughs> 슬쩍 봤어요. 봤는데 내가 사는 요플레를 먹고 있더라고. 내 건데. 그래서 순간적으로 나갈 뻔했어. 근데 어? 나는 지금 상현이 형을 속이고 있고 상현이 형은 내 음식을 먹고 있네. 그래서 솔직히 이건 쌤쌤이다. 내가 걸려도 아, 형 그거 내 건데 왜 먹냐고 이 말을 바로 꺼낼라 했지.
맞지. 아, 맞지.
그래서 그 시나리오를 다 짰는데 다행히 맛있게 먹고 분리수거도 잘 하고 들어가더라고.
어, 어. 그걸 다 지켜봤네요.
다 봤어.
변태예요?
살짝 그런 성향이 있어요. 감기 조심하시고 COVID 조심하세요.
코? 제이코?
COVID.
코비 조심해라 해가지고.
<laughs> COVID 조심해야지.
두 콥 조심하세요.
네, 안녕.
안녕.
둘, 셋.